배우 김태희가 화제인 가운데 김태희 친언니의 빼어난 미모가 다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배우 김태희가 화제인 가운데 김태희 친언니의 빼어난 미모가 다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과거 방송된 MBC 스페셜 태희의 재발견에서는 김태희의 일상이 공개됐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승무원 출신의 김태희 친언니 김희원 씨가 등장했다. 김태희의 언니는 김태희와 닮은 수려한 미모와 청순한 느낌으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김태희의 언니는 태희 같은 딸 낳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태교였다고 고백해 동생 김태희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드러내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한편 김태희 방송을 접한 네티즌들은 김태희 역시 우월한 유전자였네요. 김태희 언니도 한 미모하시네요 대박. 김태희 모태미인인 이유가 있었네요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었죠. 한편 비김태희 부부가 화제인 가운데 두 사람의 연애사가 재조명받고 있기도 한데요. 지난 2013년 열애를 인정한 김태희 비는 총 5차례 결혼설에 휩싸였지만 모두 부인했습니다. 오랜 연애를 이어온 두 사람의 결혼 시기에 궁금증이 모였다고 하는데요. 지난 방송된 채널A 풍문으로 들어쇼에서 한 기자는 김태희와 비의 결혼이 늦어지는 이유로 김태희 쪽 집안 반대 때문이라는 풍문까지 떠돌고 있다며 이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다른 기자는 김태희의 아버님이 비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라. 가끔 지인들 골프 모임에도 함께 데려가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특히 김태희의 언니는 태희 같은 딸 낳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태교였다고 고백해 동생 김태희에 대한 무한한 사랑을 드러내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한편 김태희 방송을 접한 네티즌들은 김태희 역시 우월한 유전자였네요. 김태희 언니도 한 미모하시네요 대박. 김태희 모태미인인 이유가 있었네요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었죠.
한편 비김태희 부부가 화제인 가운데 두 사람의 연애사가 재조명받고 있기도 한데요. 지난 2013년 열애를 인정한 김태희 비는 총 5차례 결혼설에 휩싸였지만 모두 부인했습니다. 오랜 연애를 이어온 두 사람의 결혼 시기에 궁금증이 모였다고 하는데요. 지난 방송된 채널A 풍문으로 들어쇼에서 한 기자는 김태희와 비의 결혼이 늦어지는 이유로 김태희 쪽 집안 반대 때문이라는 풍문까지 떠돌고 있다며 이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배우 김태희가 화제인 가운데 김태희 친언니의 빼어난 미모가 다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배우 김태희가 화제인 가운데 김태희 친언니의 빼어난 미모가 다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과거 방송된 MBC 스페셜 태희의 재발견에서는 김태희의 일상이 공개됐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승무원 출신의 김태희 친언니 김희원 씨가 등장했다. 김태희의 언니는 김태희와 닮은 수려한 미모와 청순한 느낌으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